안녕하세요, 입질의 추억입니다. 지금 옆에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좀 얘기해야겠어요. 네. 지금 무늬 오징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여기는 거제도 옆에 가조도의 개도 작은 방파제, 여기 지금 석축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 제가 물어보니까 지금 고기가 <laughs> 별로 안 나온다고 해요. 작은 돌돔이랑 감성돔이 붙을 때가 됐는데 아직 확인 안 되고 있고, 근데 지금쯤이면 이제 붙을 때가 됐다고 하니까 한번 실험 삼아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laughs> 안 될 것 같아. 내 생각에 분위기가. 저기 뭐지? 야, 저 망상어 같아. 느낌이 또 안 좋다, 야. 세연아, 낚시는 뭐다?
안 기다림.
<laughs> 뭐야 그게. 들어갔다. 채! 좋다. 여기 셀프 그거 나와가지고 무늬 오징어 그냥 창거리 그냥 잡아가고. 야, 누가 먼저 잡는지 내기할까?
전갱.
전갱이 맛있겠다. 근데 우리 전갱이 구워 먹자.
오, 그렇지. 가만, 가만. 어. <laughs>
근데 피가 나. 엄마 놓지 말고 그냥 놔줘.
아니, 이거 우리 저기 대결해야지, 아빠랑.
아, 알았어.
어이구.
1대1.
야, 우리 이거 저기 남반치킨 딱 그 전갱이 남반치킨 사이즈인데.
전갱이야. 까꿍. 근데 아까 만져봐.
만져봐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떻게 이게.
그러면 1대2지.
그러자. 내일 마지막 날이니까 마지막 날을 불태워야지. 새벽에 5시에 일어날 수 있어? 예, 들어가세요. 응.
아까 얘기했는데.
응.
아, 지금 가고 싶단 말이에요. 고기도 안 잡히고. 패스, 패스해.
그러게, 우리 헤드랜턴도 안 갖고 와서, 눈이 침침한데. 안 돼, 포인트? 거기가 세연이가 하기에 좋지 않아? 봤어? 아까 뭐 난간 같은 게 있는지 봐야 돼, 난간. 세연아, 아빠한테 불빛 좀 붙여줄래?
엄마도 도와줄까, 내가?
안녕하세요. 입질의 추억입니다. 자, 이곳은 거제도 옆에 있는 가조도란 섬인데요. 가조도 섬에서도 유교 방파제라는 곳입니다. 지금 시각이 <laughs> 이른 아침 6시가 조금 넘었어요.
6시.
야, 이렇게 이른 아침에도 저 멀리 한번 가보세요. 저저 보세요. 지금 무늬 오징어가 나오는 것 같아요. 무늬 오징어를 낚으려고 하는 분들이 다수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뭐가 낚일지 사실 잘 모릅니다. 정보에 의하면 여기 지금 볼락, 그리고 잘 될 때는 감성돔이 낚이는데 아직 조황이 없다고 합니다. 참. 어쨌든 저희 오늘 이제 거제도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한 오전 10시 정도까지만 하고, 예, 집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연아, 아침에 <laughs> 자다가 바로 깨서 왔는데 지금 힘들었지? <laughs> 자, 오늘 낚을 수 있겠어? 볼락? 숭어? 아빠랑 한번 화이팅 할까? 하나, 둘, 셋. <laughs> 화이팅 할 기분이 아니야. <laughs>
편한 여행하고 싶어.
아, 진짜. 여기는 좀 신선한데 밑밥 그만 줘.
어, 저기에서 또 뛰었다.
오! 우와. 어디서 튈지 모르기 때문에.
뛰었다.
우와. 아, 튀었다.
어? 이게 지금 다 뭐야?
뭐야, 멸치야?
아니야. 여기 지금 복어. 이야, 복어 새끼들. 망했다.
사고야.
어?
사고야, 얘.
아이고.
아이고.
너무 귀엽다. 열쇠고리다, 열쇠고리.
또 만져볼래, 나 이거. <laughs> 너무 귀엽잖아.
놔주세요. 자, 복어입니다, 복어.
안녕.
가까이서 봐봐, 세연아.
자, 요게요, 복어 중에서 복섬이라는 어종인데, 통영에 가면은 쫄복탕이라고 있어요. 되게 유명하거든요. 그 쫄복탕의 재료를 요 양식한 복섬을 씁니다. 사실 졸복이라는 어종은 따로 있는데 유독 통영 거제 이쪽에서는 요 복섬을 쫄복이라고 부르거든요. 근데 이게 자연산의 맹독입니다. 그래서 치사량이 굉장히 높아요. 먹으면 큰일 나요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사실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.
근데 복어 바늘 이렇게 뺀 거를 이렇게 제가 빼겠습니다. 빼고 복어를 딱 놔주죠. 그리고 자, 여기 이제 복어 피가 묻어 있을 수도 있어요. 복어 피에 독이 있습니다. 그걸 이제 모르고 매듭하겠다고 입에다가 이렇게 뭐 이거? <laughs> 하다가 침을 딱 삼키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? <laughs> 막 이렇게 오는 거예요. 독성이 느껴지는 거야. 혀끝이 이제 마비가 되면서 이 복어가 한번 문 바늘은 입에 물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. 예. 채! 왔어? 엄마 잡았대. 밧줄 조심하고. 아헤, 세연이 소원대로 됐네.
멋있죠, 전갱이.
<laughs> 전갱이. 아기 전갱이. 큰일 났다. 낚시 다 했다. 지금 찌 들어간 모양이 전갱인데. 그러네. 전갱이. 우리 참 어복이 없네 오늘은. 감성돔이 드르륵 붙으면은 얘네들 다 도망가거든. 지금 <laughs> 고기 없어 밑에.
와, 점프하는 애 좀 잡아.
점프하는 애들은 못 잡아. 미끼를 안 먹어. 배불러서 기분 좋은 애들이야. 근데 지금 밑밥 다 쓰고 우리 그냥 집에 가야 될 각이야. 큰일 났어. 복어 잡으면 썰어 풀어야겠다. 복어 그 자리에서 먹어보기. 그럼 100만 갈 텐데. 큰일 나겠지? <laughs> 아, 또 전갱이냐?
또 잡았던 전갱이야?
야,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. 뭐 복어 새끼들이 앞에 설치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감성돔이 아니라 전갱이 새끼들이 <laughs> 물고 늘어지는데, 이럴 때는 낚시의 법칙이 있죠. 잡히는 거라도 뭐든지 낚아내서 음식을 해 먹어라. <laughs> 자, 어린 전갱이인데 이건 방생 규정이 없어요. 그래서 워낙 개체수가 많으니까 어린 전갱이를 가지고 또 특화된 음식들이 있습니다. 뭐 전갱이 가스, 예, 그리고 아이들한테 전갱이 구이가 굉장히 좋고, 또 일본식 전갱이 조림 있죠. 남반지케라고. 이게 또 어린 전갱이로만 해야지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아무것도 안 잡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나마 작은 전갱이라도 잡아서 해 먹는 것으로 우리 미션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. 야, 들어갔었지? 잠깐만, 좀 더 감으려고. 들어갔지? 왔어? 지금부터 낚이는 거는 챙기는 걸로.
또 새끼 전갱인가?
으.
씨, 나한테 떨어져. 야, 이거 왜 이러니? 많이 묻었어? 네, 진짜 지금까지 낚시하면서 숭어 뛰는 바다에서 고기 낚아본 적 한 번도 없어. 야, 이제는 밑밥도 없고 신발 없다고? 철수할까? 춥고 아침에는 무리인가요? 제대로 낚시를 못했어요. 역시 <laughs> 이른 아침에는 딸아이와 함께하는 것은 좀 무리네요. 저희 지금 정리해서 이제 철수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잡으면 되지, 그치?
벌써 너무 짜고 전갱이가 입맛에 딱 맞아. 네, 입질의 추억. 너무 꿀도 해줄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